하무 남방하주세계 태원 본존 제장보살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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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경계 무상 심심미묘법 백천만건 난저우 악음문견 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의 개법장진어 오마라나 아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아라다. 원차 종성 변법계 차리유암 실계명 삼도이고 파도산 일체중생 성정가 하모피로 교주 화장자존 연복계지금문 포낭한 지옥척제 행진원이 찰차론융 십주 구만 오천사십팔자 애성원교 태방강불 하원경 태방강불 하원경 태방강불 하원경 제일계약의 요교지 삼세일체불 응갓 법계에서 일체유심조 하겐 역교체 삼세일체불응간 법계서 일체유심주. 하겐 역교체 삼세일체불 응간 법계서 일체유심주. 파지옥진원 나모아따 시진암 삼약삼못다 구진암 타냐타오마자나 파파시 지리지리 후 하모떠 시진아 삼약삼못다 구치남 타냐타오마자나 파파시 지리지리 후 하모떠 시진아 삼약삼못다 구치남 타냐타오마자나 파파시 지리지리 후 언어전생 무별염 아미타불 독상수 심심상계 옥호강 염염분리 금색상 아진염주 법기가 허공에서 무불간 평등산하 무아처 강구서방 아미타 나무서방 태교주 무량수 열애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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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락세계 십종장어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법정서원 수인장어 나무 아미타불 사십팔 원 원력장어 나무 아미타불 메터명호 수강장어 나무 아미타불 삼대사감 보상장어 나무 아미타불 메터국토 안락장어 나무 아미타불 보아청정 독수장어 나무 아미타불 누각장엄 나무 아미타불 쥐야장원 시분장엄 나무아미타불. 셉서럭 정토장업 나무아미타불 삼십종의 공덕장업 나무아미타불. 석가여래 팔성성도 도솔내의 상피랑 강생상 사문유관상 요성 출가성 설선소도선수와 항마상 노건전법상 쌍님 열반상 나무아미타불. 허종대어 명심불망 가강기수 구강지원 생량구로 부모지원 여통정법 사장지원 서사공령 탄월재원 당마상성 붕어지원 당가이보 유차염불 나무아미타불. 고성염불 색정공덕 일자공덕 능배수면 이자공덕 천마경포 삼자공덕 선변시방 사자공덕 삼도식고 오자공덕 배성불이 육자공덕 염신불사 칠자공덕 용맹정진 팔자공덕 재불아니 구자공덕 삼매연정 십자공덕 왕생정토 나무 아미타불. 청선 첩천미타굴 창에 망망 정멸구 문물염내 무가에 기간송정 학두홍 나무 아미타불. 극락당전 만호려 옥호금색 조공 약일년 칭명호 경각원성 무량공 나무 아미타불. 상계유여 극정년 백천만건 영미진 자신불량 금생도 갱대하생 도차신 나무 아미타불. 천성 천하무여불 세방세계 영무비 세간소유 아진견 일체무유 여불자 나무 아미타불. 철제년년 가수지 대중수 가음진 허공가량 풍각의 무능진설 불공덕 나무 아미타불.
거서정대 경쟁거 세내상자 변삼처 약불전법 도중생 폐경무능 보은자 나무 아미타불. 어처보연 서성의 법연승복계양 보원치믹 지중생 소강무량 강불찰 나무 아미타불. 원각선종 생일수 개하천지 미분저 배청비뱅 역비후 부재춘풍 부재처 나무 아미타불. 차종금신 재불신 견제근계 불해범 유언재불 착증명 영사신명 종불태 나무 아미타불. 세존당의 설산주 일자부지경윤년 인견명성은 얻어 언전소시 변삼천 나무 아미타불. 아미타불 제아바 작득신도 절망망 염도영국 무념처 영문상방 작은강 나무 아미타불. 외외능노 청나나 독보공곤 수바나 야자산중 봉자기 기장양여 화사나 나무아미타불. 법의 제요망냐 법신청정 강무변 청강유수 청강월 만리문 만리천 나무 아미타불. 해풍채도 능가산 사해설류 차강가 일파유주 수부득 하풍 탑재 옥난간 나무 아미타불. 성동종려 차무원 적정요요 본자연 하사서풍 독립야 일성한한 어장천 나무 아미타불. 원공목계 최종세 동인메타 대원의 진미래제 도중세 자타일시 성불도 나무 아미타불. 체육도조 서고정세 번차종성 화련개호 아기도중 수고중세 번차종성 영멸기어 나무 아미타불. 척생도조 서고중세 본처종성 지혜명철 법계안녕 수구중생 문차종성 이구등락 나무아미타불 아미타불 본심매며 진연 타냐타 오마리다라 사바 타냐타 오마리다라 사바 타냐타 오마리다라 사바. 하모 서방정토 극락세계 삼십육만억 일십일만 구천오백 동명동호 대자 대비 아미타불. 하모서봉 정토 극락세계 벌신장강 상호무변 금색강면 변저법계 사십팔원 호탈중생 불가설 불가설전 불가설앙아사 불찰미진수 도마주 무한국수 삼백육십만억 일십일만 구천오백 동명동호 대자대비 아등도사 금생열애 아미타.